오늘 어제 1박 2일 행사를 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중에 날짜가 정해질 겁니다. 그래서 그 팀을 재분배해 가지고 제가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번이 우리 본사가 주재하는 마지막 행사가 될 겁니다. 이번에. 그리고 한 1,000명 정도 되는데 마감이 더 빨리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장소 1,000명이 있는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참 아니면 그 한 2만 명 있는 그 체조 경기장이나 이런 거에서 빌리면 되는데 아직은 우리가 그 수준이 아니니까. 그리고 그 방송 시작할까요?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이번에는 어떤 형태로든 1,000명을 그 8월 23일, 24일경에 그 하고 마감을 이렇게 하려 합니다. 7월 말일까지 그 지금 15일, 14일, 15일 남았는데 그 전국의 지사장들과 이번 같이 행사하면 감동은 좋았는데 그 질 좋은 서비스를 한 달 10일 동안 준비하기 위해서는 회비는 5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달 말 넘어가면 8월 1일부터는 회비를 7만 원으로 정하겠습니다. 7만 원. 그러니까 미리 왜? 이건 홍주현 회장님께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리고 왜? 8월 1일부터는 안 받겠다. 그 말이에요. 8월 1일 날 와야 되겠다 생각하면 얼마 내면 된다? 7만 원 내면 된다. 그리고 팀별로 인원 색깔 점검해 가지고 미리 이것을 다 고지하겠으며, 이번에 갔다 온 사람들이 전국이 지금 난리입니다. 1차 그 워크샵에서 홍주현 회장님이 기획한 이 시리즈가 너무 난리 나가지고 기존에 우리가 8년간 한 것보다 딱 오늘 우리가 6월 28일, 29일 그리고 그 11일, 12일 딱 2주 만입니다. 2주 만에 2주간 한 일이 우리가 8년간 하는 일보다 더 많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일주일 뒤에 하려고 그냥 발표해버렸는데 또 오늘도 날짜를 정확하게 못 받지 않는 이유는 뭐냐? 장소 섭외를 어떤 형태로든 극장식 좋은 곳을 지금 찾고 있고, 그 대전, 그 천안에서 대전 이 중부 쪽에, 왜 이번에 그 천안에서 하니까 천안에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 데가 부산입니다. 부산이 1등인데 우리 김건우 사장님한테 그 많은 수를 끌고 올라오시라고 수고했다고 우리가 박수 한번 쳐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장소는 그 대전 아니면 대구 그 사이 어디 찾아가지고 거기에서는 1시간 반, 여기에서는 2시간 반 이렇게 배려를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장소를 홍 회장님이 태스크포스 팀을 만들어서 어떤 형태로든 8월 20일부터 8월 말일까지 중에 9월 1일 이전에 우리가 마지막 세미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기 마감 될 수 있으니까 조기 마감. 그리고 그 팀, 우리는 주문을 그 회원 신청을 그 참가 신청을 그 지사장들에게 받습니다. 지사장. 그래서 지사장 맵지를 다음 주 수요일까지 만들 건데 그 프로모션을 7월 말일까지 끝내기 위해서 5만 원인데 7월 말일까지 하는 건에 대해서는 회사가 경비를 출연하더라도 4만 원으로 예약을 받겠습니다. 네? 4만 원인데. 그리고 4만 원. 그리고 정확하게 그 7월 말일이 지나면, 7월이 말일이 지나면 그 8월 5일까지 명단을 그 마무리 작업을 5일까지 그 5만 원 하던 거 5만 원 그대로 가고, 서류 정리 끝나면 그 8월 5일부터는 7만 원으로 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이것은 그 이렇게 하는 데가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남의 것을 통해서 배워야 됩니다. 항공권이 그렇습니다. 항공권이 7개월 전에, 8개월 전에, 6개월 전에 제주 9,900원 이런 거 있습니다. 있어요, 없어요? 다 전체는 팔지 않습니다. 왜? 망하기 때문에. 350장 있으면 딱 100장만 9,900원에 팝니다. 그리고 항상 인터넷에 떠 있습니다. 제주항공 그러면 제일 생각나는 것이 서울하고 제주, 가장 전 세계 항공에서 가장 많이 운행한 편수가 어디냐면 서울에서 제주가 제일 많습니다. 한 달에 1,000회가 넘습니다. 그러듯이 우리가 제주도에 가는 것이 9,900원 있는 것처럼 우리가 7월 말까지, 근데 7월 말까지 가기 전에 그 500건이 넘어가면 마감하랍니다. 500건이 넘어가면. 잘못해가지고 박나희 대표하고 그 홍지연 회장님이 300건 300건 마감하면 4만원짜리는 없습니다.
이것이 누구한테 배웠다고요? 항공 티켓에서 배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는 8월 22일부터 8월 30일까지 그 시스템 기획이나 총괄 기획은 더블로 강병중, 서류는 강병중, 이 시스템 총괄 인원 배정은 홍주현 회장님이 전체 총괄 하시고, 한 가지만 일단은 정하려면 한 가지를 오늘 그때 사회 1박 4회는 이우희 대표가 하는 거 빼놓고는 전면 교체해서 제가 인원 파악이나 이런 것은 홍 회장님 모시고 전체 할 생각입니다. 오늘 제목은 오늘입니다. 오늘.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름 오늘. 네. 오늘이 중요하죠. 오늘이. 모두가 주 5일 근로를 지킬 필요가 없다. 우리 여기 나오냐 안 나오냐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직분을 맡은 사람은 어떤 그 역할을 해야 돼요. 그리고 오늘 휴가를 가면 인수인계를 다 해놓고 가야 돼요. 내가 한 달간 여행 갔다 오니까 회사가 망했다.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우리는 이런 모든 역할, 조그마한 역할 이런 것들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삶이 고달픈 거예요. 아침에 저희는 6시에 여기 나옵니다. 근데 처음에 나올 때는 눈도 무겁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 안 그래요? 꼭 손해본 것, 특히 여기 길 삼형제 같이 이렇게 공주과들은 내가 오늘 이렇게 빨리 나오면 내가 공주에서 탈락되는 거 아니냐. 왜? 공주는 애로란 단어보다 공주는 그 아침잠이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빨리 일어나면 공주협회에서 나를 자르진 않을까 이렇게 고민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아침에 6시에 출근하다 보면 그것이 더 익숙합니다. 강병중 대표하고 저희는 어떤 형태로든 그 새벽형입니다. 근데 강병중 대표는 새벽형은 아닌 것 같아요. 새벽에 나올 뿐 잠을 그 인간은 언제 잔지 나는 모르겠어요. 저녁에 뚝딱뚝딱 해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는 거 보면 그 천재에 가까우신 것 같아요. 주 5일제가 꼭 지켜야 된다. 지금은 시간을 유연 탄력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리고 나는 5일을 근무하는데 월화수목금 이렇게 근무하는 것이 아니라 주 5일제가 되면서 우리가 단어가 바뀌어졌어요. 월화수목금 금 금. 왜? 토요일 일요일도 금요일처럼 또 일하니까 주 5일제인데 회사에서 지어짜갖고 토요일 일요일 우리 회사가 대표적으로 월화수목금 금 금이에요. 나오지 말라게도.
우리가 행사 준비에 내가 무엇을 기부하고 무엇으로 참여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정해 가지고 했으면 좋겠고, 생산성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것은 자기가 참여해야 돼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저녁에 일하기에 좋은 사람은 저녁에 일하시면 돼요. 그러나 우리 거 아침 6시 특강이 유튜브에 항상 올라오고 있어요. 유튜브에. 그러니까 언제 보든 관계없어요. 옛날에는 테레비 그 박종팔이하고 무식갱이하고 세계 타이틀전을 하면 그날 안 보면 못 봤습니다. 그래 안 그래요? 연속극 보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 시간을. 근데 지금 인터넷에 항상 다 올라와 있습니다. 저는 우리 팀이 이번에 행사에 참여하던 송별이보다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송별이 거 촬영한 것을 잘라서 이미 송별이라는 카테고리즘에는 올라와 있습니다. 우리는 잘라가지고 안 올라옵니다. 제가 방송팀을 바꾸려고 그래요. 내가 전면 교체한다 했죠? 우리 경영자들은 그럽니다. 연간이는 언제든지 3초 뒤에 또 용서해. 저는 이번에 용서 안 합니다. 왜? 덤777이 가야 되는 방향에 인재들을 수용할 수 있는 풀이 많아졌다 그 말이에요. 방송 컨텐츠에 우리가 송별이 컨텐츠에 1000명을 클릭했다면 우리가 여기다 했으면 지금은 우리 주주방이 지금 400명에서 몇 명이에요? 벌써 600명이 넘어갔어요. 여기 있는 사람 구독 중 되어 있는가 안 되어 있는가 오늘 파악을 하고, 주주방에 초대되어 있는가 안 되어 있는가 다 하고, 이 수가 늘어가고 거기다 올리기만 하면 1000클릭, 2000클릭, 3000클릭이 하자마자 돼야 돼요. 그래 안 그래요? 그 아무것도 아닌 일을 주도하는 여기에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왜? 이것을 이 시스템을 시스템으로 안 보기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어제와 내일이 아닌 지금 여기에 늘 깨어 있을 때 후회와 걱정이 없는 우리는 오늘을 만난다. 우리가 오늘의 제가 물음표, 이 세상에 하나님이 준 선물 중에 제일로 큰 선물이 뭐예요? 오늘이에요. 근데 오늘이란 말에는 어마어마한 단어가 들어있어요. 항상 지금에 감동할 수 있는 이 물음표를 넣으면 오, 늘, 오, 늘, 항상 한결같은 오, always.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항상 내가 하는 일이 정해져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우리는 유튜브 동영상을 보내는 거예요. 내가 여기 온 사람들은 여기 누군가 오게 내가 와보니까 좋더라. 너도 한번 가보자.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새로 온 사람한테 기존에 있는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건 뭐예요? 감동을 어떻게 줄 것이냐, 어떤 사람하고 미팅 시킬 것이냐, 이런 내가 그 궤적을 만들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다단계는 동그랑땡 그리는 것이 아니에요. 매출 칠 때까지만 충실하고 매출 치고 나면 싸늘해져 버리는 이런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나를 어떻게 감동시킬 것이냐. 제물포 여중 2학년 송별이 걔는 이번에 본 모습은 더 이상 학생이 아니에요. 학생이에요. 가수예요. 그래 안 그래요?
네.
하루에 7군데 다니면 돈 벌어요. 어벌나게. 누가 관리해요? 중학생이니까 엄마 아빠가 오셔가지고 관리하는 거예요. 걔는 이미 돈이 되어 있어요. 죽을 때까지. 뭐만 하면 돼요? 가수만 하면 돼요. 매니저들이 노래 서로 준다고 하겠죠. 왜냐하면 연수가 없고 뭐만 잘하면 돼요? 가수만 잘하면 돼요. 가수 잘한 것을 어디다 올려요? 그때 촬영한 내용을 도고 온천에서 해가지고 그 올라와 있어요. 우리는 방송팀이 전문팀이 거기는 우리도 찍어서 올라와 있고 퍼날리기 했어야 돼, 안 했어야 돼요? 해야죠. 저는 그것이 여기가 팀이 아니라는 거예요. 공부 잘하기는 아주 쉽습니다. 예습복습 잘하고 엄마 말 잘 들으면 됩니다. 선생 말 잘 듣고. 그래 안 그래요? 근데 그것이 제일 어렵습니다. 하루는 되는데 그 다음 날은 안 되니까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 동영상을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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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내고 보내고 보내면 내 인생이 바뀐다는 나를 믿어야 됩니다. 야, 공짜가 돈이 될, 카톡도 공짜로 쓰고 쓰고 해가지고 수가 늘어나 보니까 거기에 카카오 택시, 카카오 은행, 모든 솔루션에서 시작하자마자 1등을 한다 그 말이에요. DB가 모여지면 내가 아는 사람을 카카오톡에다 내가 공짜로 이렇게 즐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체가 돼서 내가 덤톡으로 덤777으로 회원을 모집하면 공짜로 모집해도 시간이 지나면 내 인생이 바뀐다는 나를 믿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다단계를 해야 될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난 족속으로서 매출액을 쳐야지 돈이 된다는 이런 아름다운 생각을 해서 문제다 그 말이에요. 절대 우리는 매출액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공부하고 이 공부한 동영상을 보내는 거예요. 보낼 때는 내가 보고 보내야 돼요. 오늘 여기 생중계로 현장에서 본 사람은 올라와 있으면 한번 봐보세요.
인자 방금 본 것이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보고 나서 누군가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인터넷 방을 만들려고 그랬냐면 이 동영상을 편집하는 기술 이런 거 공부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정말 쉬워요. 어떻게 보면. 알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모르면 엄청난 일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우리가 서랍장에 옷이 어디가 있는지 계절별로 이렇게 다 돼 있으면 관계없어요. 옷이 막 5,000벌 되어보면 계절별로 안 돼 있으면 옷을 못 찾. 내가 누구 만나러 가는데 이 옷을 입어야 되는데 이 옷을 찾는데 2시간 3시간이 걸려요. 내 인생이 도서관처럼 정리가 되어가야 돼요. 도서관에, 서울대 도서관에 300만 권을 예를 들어서 지 마음대로 꽂아놔 보면 어떤 과제를 냈을 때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듀이의 12진분법으로 여기 100번은 종교, 2번은 뭐 300번은 법률, 경제 이렇게 해가지고 딱, 아, 나는 경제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300번 단위 가가지고 쭉 보면 된다 그 말이에요. 근데 전남대 도서관에 가도 그 진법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대 도서관을 이용법을 알면 전남대 도서관의 이용법도 알아요. 전국의 도서관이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처음 갔는데 서울대도 안 들어가 봤는데 이 들어가. 근데 그 입장료도 또 달라요. 지금은 학생증 찍어야지 들어가요. 옛날에는 그냥도 들어갔어요. 계속 리뉴얼하고 바뀌고 변하고 있다 그 말이야. 여러분들은 뭐가 변하고 있어요? 변한 건 하나도 없고 딱 하나 기준으로 딱 안 돼야 될 기준, 나는 돈을 벌고 싶다, 이 기준 빼놓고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요. 여러분이 고급화돼야 됩니다. 늘, 늘, 오늘 늘 해왔던 것처럼 살지 말고 내 기준이 늘 리뉴얼 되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